여기는 아스파라거스 싹이 매년 올라오는 곳이에요. 그래서 지금, 어, 네 개 정도가 지금 올라오고 있어요. 아스파라거스. 어, 그 매년 따먹어도 또 올라오고 또 올라오고, 계란 후라이에 먹거나 그냥 생으로도, 어, 고추장 찍어서 그냥 먹긴 하거든요. 근데 맛있어요. 그 다음에 블루베리 꽃눈들이 지금 많이 피고 있네요. 어, 지금 피기 시작하는 것 같아요. 많이 피고 있죠. 예쁘답니다. 꽤 많이 피고 있어요. 여기 블루베리는 알은 작은데 그 맛있어요. 조그만 건포도만 해요. 근데 맛있어요. 그 다음에 잣나무 순도 많이 컸네요. 이거를 따서, 따서 차로 마셔도 되고, 요런 새순이 나와요. 어, 요 껍, 껍질은 살짝 벗겨서 따셔도 되고, 잣나무 순들이에요. 잣나무 순들. 잣나무 순들이 많이 나오고 있네요. 잣나무 순들이죠. 잣나무. 이 순은 정말 몸에 좋아요. 제가 설탕이나 꿀이나 뭐 차로도 끓여 먹는데 <laughs> 어, 꽤 좋은, 어, 순이랍니다. 잣나무는 특히 향이 좋고 맛이 좀 더 좋아요. 잣나무 같은 경우는. 그 다음에 지금 아로니아, 오가피 지금 순이 새로 나오고 있죠. 아로니아 지금 꽃대가 나오고 있습니다. 아로니아도 키운 지 한 사 년 정도 되면, 사, 오 년 되면 꽃대들이 다 나오더라고요. 아로니아도. 지금 보시면 이게 지금 모두 꽃대예요. 꽃대들입니다. 그리고 오가피도 곁들여서 이제 같이 한 화분에 해서 제가 잘 자라고 있죠. 꺾꽂이 된 것도 있고 그냥 자라 꽂아, 꽂아 놓은 것도 있고. 오가피 순이에요. 아로니아가 올해는 많이 열리겠네요. 제가 화분 분양을 안 한다면, 아무튼 잘 커서 화분 분양도 조금 하는데 그 안 한다면 많이 열려서 다시 찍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로니아가 상당히 많이 열릴 듯 합니다. 올해는 많이 열리겠죠.